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데스오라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주성욱 선수의 진영입니다. 제스트 주성욱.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데스오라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Percival 정재영 선수의 진영입니다. 아, 발음을 굉장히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아, 괜히 이야기 잘못 꺼냈다가 욕설 논란에 휩싸일 수 있기 때문에 Percival. 자, 그리고 제스트. 자, 주성욱 선수와 정재영 선수가 경기를 펼치고 있어요. 자, 오늘 이에스엘 오픈컵 역시나 준결승전 전까지는 삼 전 이 선승제로 펼쳐지고요. 자, 현재 정재영 선수는 파미 선수를 잡아내면서 현재 팔 강 진출 확정이 됐고요. 이번 경기의 승자는 바로 뭐 준결승전 진출을 성공하게 되겠죠. 탐사정 정찰해주고 있는 주성욱. 아, 정재영 선수 건설 로봇 두 기 나와서 앞마당 쪽 이거 건설 로봇이 사령부 지어주고 있는 거 탐사정을 빠르게 제거하고 가져갈 준비를 합니다. 요즘에는 뭐 기본적으로 오, 자, 정재영 선수가 가스 비어있는 거 보자마자 정제소를 지어줬어요. 자, 이러면 주성욱 선수의 최적화가 꼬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사신 빠르게 보내주고 있는 정재영. 자, 주성욱 선수가 어차피 지금 앞마당 멀티 자원을 채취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자, 탐사정 계속 찍어서 일단은 정제소 파괴를 시켜줄 준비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사도. 어, 수정탑의 위치가 심상치 않습니다. 자, 관문. 자, 두 번째 일단은 융화소 지어주기 시작하고요.
어, 사신. 자, 관문이 하나 더 완성이 되면서 현재까지는 삼 관문에서 사 관문까지도 충분히 보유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속이기 위해서 일단은 관문을 하나만 더 늘려주지 그 이상은 늘리지 않고 있거든요. 자, 이러면 정재영 선수가 그나마 벙커를 지어주고 수비할 수 있는 병력들, 어, 투병영과 이후에 이일일 체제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막 전진해서 수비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좀 안쪽에서 완벽한 수비를 해주면 그래도 얼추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 주성욱 선수도 그냥 뭐 이거 추적자로 뚫어주고 경기를 끝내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아예 그냥 사도를 이용해서 앞마당 쪽을 자원 채취 못하게 만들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자, 사도 여섯 기까지 보유하고요. 추가 세 기를 더 생산, 그리고 아홉 기까지 보유돼서 출발하는데요. 어, 뒤쪽에 혹시나 예언자나 이런 병력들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곳곳에 병력들을 분산 배치시켜놨던 자, 정재영 선수. 자, 사도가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게 되면 실제로 이 앞마당은 마비됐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자, 사도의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이 정재영 선수가 안쪽으로 치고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어, 자, 타이밍 계속 뺏어주고요. 자, 앞마당 멀티를 돌리지 못한 시간이 계속 지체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점멸 추적자 준비. 자, 어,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어, 정재영. 자, 결국에는 입구가 열리면서 자, 건설 로봇 타격과 뭐 해병 타격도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자, 최소한의 피해로 막아내야 되는 게 지금 정재영 선수의 입장인 거죠. 자, 그나마 전투작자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서 자, 본진 쪽에 있는 사도는 정리했고, 자, 앞마당 멀티가 지금 너무 오랫동안 자원을 채취 못하고 있거든요. 어, 건설 로봇 여덟 기, 그리고 사신 한 기는 아까 초반에 잡혔고 해병 아홉 기가 잘린 상황. 자, 물론 주성욱 선수도 사도 아홉 기가 잘리긴 했지만 정재영 선수가 앞마당 멀티 자원을 채취 못한 시간이 정말 길었기 때문에. 오, 깜짝이야.
<laughs> 아우, 시아님이 아니 오늘은 적당히 좀 헤라님께서 도네이션 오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자, 할 만큼 했다. 오늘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앞으로도 더 나은 인투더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빠염 이바. 자, 이렇고 일단 벙커 하나도 바로 파괴를 시켜주고, 자, 추적자 다수와 사도, 자, 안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건설 로봇. 자, 의료선 두 기가 뒤쪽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이거 게임이 끝나는 상황이거든요. 자, 정재영 선수도 해병 일단 의료선 두 기 분량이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오고, 자, 지뢰, 자, 무의미하게 터지는 것보다 일단은 자, 해병으로 탐사정을 다 잡아주려고 합니다. 자, 근데 이게 남아있는 병력의 양이 정재영 선수가 상대가 안 될 정도의 개체수 차이거든요. 자, 결국에는 정재영 선수가 노릴 수 있는 거는 이 연결체를 다 파괴시켜주고, 아, 결국에는 그냥 엘리전 무승부를 만드는 방법밖에 없는데, 자, 주성욱 선수가 여섯 시 멀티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녹록치 않아요. 자, 귀환 타고 뒤쪽으로 빠지고, 자, 이제는 지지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정재영 선수 지지 선언, 주성욱 선수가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거두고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까 도네이션 오만 오천 원. 어, 오늘 제 하루 일당 다 벌었네요. 자, 수고하세요. 멍멍멍멍 왈왈왈왈. 아, 뒤에 말을 또 제가 어, 개라서 해석을 해보면 어, 굉장히 수고가 많으십니다 이거군요. 네, 감사합니다. 자, 적당히 좀 헤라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저희는 두 번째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성욱 선수와 정재영 선수의 두 번째 전장 나이트 쉐이드네요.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고고싱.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라이트 쉐이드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주성욱 선수의 진영입니다. 제스트 주성욱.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라이트 쉐이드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정재영 선수의 진영입니다. Percival 정재영. 자, 첫 번째 경기 정재영 선수가 약간 뭐 앞마당 멀티 이후에 이일일 체제를 구축했었는데 사도 아홉 기까지 아무래도 정제소를 지어줬기 때문에 뭐 정재영 선수도 약간의 타이밍이 어긋나긴 했지만 이 정도의 차이를 만들 거라는 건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사실 아홉 개로 앞마당 멀티 아예 가져가지 못하게 만들었고, 사도가 많았기 때문에 해병으로는 답이 없는 상황이었죠. 자, 근데 그 와중에 입구가 또 사도에 의해서 열려버리면서 아, 정재영 선수가 건설로봇 피해도 받았고 해병의 숫자도 줄어버렸기 때문에 바로 타이밍을 잡기가 힘들었습니다. 이후에 연속 콤보로 준비했던 주성욱 선수의 빌드는 바로 점멸 추적자였죠. 자, 벙커도 순식간에 깨져버렸고 이후에 경기 운영을 하려고 했지만 그것 또한 여의치 않았어요. 완벽한 경기 운영으로 정재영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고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주성욱 선수. 확실히 주성욱 선수가 이번 아이이엠에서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게 근래 보여주는 포스가 주성욱 선수보다 지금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들이 많이 없기 때문이죠. 자, 오늘 정재영 선수도 한번 집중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나 생각을 했는데 첫 번째 경기에는 주성욱 선수에게 압도적으로 경기를 내줬습니다. 하지만 빌드에서 약간 어긋난 상황이어서 차이가 좀 심할 수밖에 없었던 걸 감안한다면 정재영 선수도 순간 의료선 두 기 돌려주면서 주도권을 계속 주성욱 선수에게 내줄 수 없다라고 판단해서 공격을 간 거였는데 오히려 그 타이밍에 주성욱 선수가 한 번 더 들어왔기 때문에 막아내지 못하는 모습이었죠. 자, 황혼의회 준비하고요. 자, 앞마당 멀티와 본진 그리고 두 번째 관문 준비됩니다. 자, 앞마당 쪽은 아까 탐사정에 의해서 약간 위치가 잘못 지어졌었고요. 바로 이동시켜서 최적화 타이밍 앞당기고 있죠.
자, 정재영 선수는 해병과 그리고 화염차 한기 찍었고 이후에는 지뢰 생산 준비하고 있는데요.
주성욱 화이팅.
아, 그램세븐님 도네이션 천원 감사합니다.
게임을 일시 중지합니다.
주성욱 화이팅. 자, 정재영 선수가 잠시 타임을 요청했네요. 자, 확실히 진짜 주성욱 선수가 근래 보여주는 포스가 남다르긴 합니다. 정재영 선수도 근래 팀 엠브이에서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굉장히 이천이십일 년 기대되는 유망주 중에 한 명이다라는 평가가 있는데, 아, 이번 올리모 리그에서도 정재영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위 라운드까지 진출을 했었죠. 하지만 자, 오늘 주성욱 선수의 벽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스엘 오픈컵은 언제나 이 분의 delay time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원활한 소통하면서 방송을 하고 싶지만 아쉽게도 대회 규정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러지는 못하고 있고요.
게임을 계속합니다.
자, 경기 재개됐습니다. 자, 사신과 화염차. 자, 그냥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는데요. 자, 정재영 선수가 아예 정찰을 하겠다는 생각으로 들어간 병력이기 때문에 잡히는 것도 잡히는 거지만 일단은 정찰을 했다는 것, 본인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했고 탐사 정도 한기 잡아내는 아, 개꿀 이득까지. 자, 이러면서 세 번째 멀티 안전하게 준비하고 있는 주성욱. 자, 이제 정재영 선수의 지뢰 드랍만 자, 깔끔하게 막아낸다면 자, 주성욱 선수가 원하는 대로 타이밍 잡고 건물 지어질 수도 있고 업그레이드도 충분히, 그리고 인프라 뭐 빌딩 자체도 정재영 선수보다 빠르게 체제를 갖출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텐데요. 정재영 선수도 그렇기 때문에 이 지뢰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야, 전멸. 와, 진짜 완전 기계 같은 플레이 보여줍니다. 좀 어중간하게 본진 쪽으로 한번 들어갈 볼만도 한데 이게 정재영 선수가 꼬아서 앞마당 쪽으로 들어간 거였거든요. 하지만 그것 또한 예측을 하고 있었던 주성욱. 자, 그리고 삼일일 뒤쪽에 벙커까지 점멸 추적자 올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벙커를 바로 지어줬는데, 자, 타이밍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자, 추가 병력 더 생산을 하고, 자, 무엇보다 무서운 게 주성욱 선수는 트리플 돌리고 있는 상태에서 점멸 추적자이기 때문에 이 병력으로 그렇게 큰 피해를 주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최적화에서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오! 자, 끝까지 컨트롤 주성욱. 자, 벙커를 파괴시켜주진 못했지만, 자, 밤까마귀 제거하면서 자, 조금의 여유를 찾습니다.
자, 계속 추적자. 자, 벙커 취소했고요. 회수했고요. 자, 차원분광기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건설로봇 커팅에 나서려고 합니다. 자, 주성욱 선수의 기계적인 플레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고요. 자, 절대 병력들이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뭐 무조건 뭐 관문을 늘려주든 뭐 이렇게 계속 추적자가 움직여서 건설로봇 잡아주든 어딘가에 병력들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자, 앞마당 쪽으로 병력들 보내고. 자, 이러면 정재영 선수 입장에서는 세 번째 사령부 지어주면서 아예 그냥 운영형으로 하는 선택의 방법이 있고, 자, 아니면 타이밍 잡고 나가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세 번째 사령부를 지어주면서 해병과 불곰 탱크 그리고 의료선 동원해서 타이밍을 한번 잡아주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의료선. 자, 정재영 선수도 테란이 가장 좋다는, 자, 투탱크 타이밍을 노리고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타이밍이 좀 애매모호한 게, 자, 주성욱 선수의 관문 여덟 개가 동시에 지어지고 있었거든요. 자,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 이제야 완성이 되고 차원모 관문으로 업그레이드가 뭐 진행이 됐기 때문에 돌진 광전사 업그레이드 완료된 상황에서 추가 광전사를 찍고 있는 타이밍입니다. 자, 정재영 선수, 자, 뒤쪽에 탱크라인 그어주고요. 자, 불멸자 두 기 나오면 자, 광전사 한번 달려들 수 있거든요. 자, 탱크만 끊어주기 위한 자, 주성욱 선수의 움직임. 자, 결국에는 불멸자가 탱크 끊어내는데 성공했고, 자, 나머지 광전사와 추적자도 잔여 병력들을 소탕해주고 있어요. 자, 이러면 정재영 선수 뒤쪽으로 병력들 빼고 약간의 버티기 개념으로 운영을 하지 않는 이상 힘싸움에서는 주성욱 선수에게 상대가 안 되거든요. 자, 주성욱 선수는 현재 팔 관문이었고 십일 관문, 아, 팔 관문을 늘려줬기 때문에 현재 십일 관문입니다. 자, 아까 십이 관문까지 준비됐던 거 관문 하나 파괴당해서 현재 십일 관문이고, 야, 정재영 선수는 이제 두 개 병영 완성되면서 오 오 병영이거든요. 자, 양에서 상대가 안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결국에는 지지가 나올 수밖에 없었죠. 자, 정재영 선수 지지선언, 주성욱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준결승전 진출에 성공합니다. 자, 경기 중에 아까 도네이션 해주셨던 그램세븐님 도네이션 천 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이제